오늘도 오늘도 용아저씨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라운딩 하면서 이런 아주 이런 오르막 라이의 어프로치가 많이 걸리실 거예요. 지금 이게 굉장히 오르막이거든요. 예, 이렇게 오르막에서 제가 이 클럽을, 샌드웨지 클럽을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샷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렇게 경사가 왼발이 높은 오르막 라이에서, 예, 아마 이렇게 샌드웨지를 가지고 이렇게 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치다 보니까 못 미치죠. 클럽이 공이 하늘로만 뜨고요. 자, 볼게요. 하늘로만 뜨고 앞으로 잘 안 나가요. 그래서 항상 저렇게 짧습니다. 자, 이런 경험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요, 오늘은요, 이 오르막 라이에서 어떻게 하면 공을 잘 붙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볼게요.
운동을 하고 있죠.
이번 대회 일 라운드부터 참 잘 치고 있습니다. 일, 이 라운드 단독 선두였어요.
안녕하십니까, 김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입니다.
용프로 골프 아카데미.
제가 우선요, 샌드웨지 클럽을 잡았어요. 샌드웨지 클럽을 잡았지만 저는 여러분들 같이 그렇게 치질 않고요, 이렇게 칩니다. 볼게요. 이렇게 쳐요. 자, 공이 좀 낮게 가죠. 아까 제가 쳤던 것보다 공이 좀 낮게 가지 않나요? 예, 똑같은 샌드웨지 클럽을 가지고 공을 가운데 놓고 했는데도 좀 낮아요. 자, 낮죠? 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이고 힘이 없어요. 자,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좋아요, 댓글 뭐 그런 거 있죠. 많이 많이 좀 해주십시오. 제가 힘이 납니다. 공이 낮게 가니까 멀리 가죠. 제가 일부러 좀 짧게 쳤어요. 한번 해볼게요. 제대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딱 되죠. 자, 딱 됐죠? 지금 정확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냐? 원래 여러분들이 샌드웨지를 가지고 가운데 놓으실 거예요. 아마 가운데 가운데 놓고 그대로 어드레스를 하고 칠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경사란 게 있잖아요. 평지에서 이만큼이 올라왔기 때문에 더 공이 많이 떠요. 그래서 나는 오십육 도 클럽을 갖고 있지만 공이 날아가는 건 오십팔 도나 육십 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십육 도를 가지고 그대로 어드레스를 하고 그대로 쳐버리면 공이 저렇게 위로만 가고 앞으로 안 나가는 형상, 저렇게 짧은 경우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요, 여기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첫 번째, 공을 살짝 오른쪽에 놓으면 되겠죠. 원래 하는 것보다 오른쪽에 놓고 손을 살짝 앞으로 핸드 퍼스트 해서, 예, 이렇게 치는 방법, 요렇게, 예, 요렇게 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했던 것 같이 백스윙을 할 때요, 클럽을 살짝 닫습니다. 원래는 클럽이 이렇게 있다가 여기에서 가면서 이렇게 열리겠죠. 이렇게 열리는 게 정상인데요, 이 클럽을 오히려 이렇게 닫아줘요. 이렇게, 예, 페이스가 공을 보게 이렇게 살짝 닫으면 로프트가 죽거든요. 로프트가 죽기 때문에 공이 낮게 가요. 자, 그런 현상 그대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올라갈 때 클럽을 이렇게 열지를 않고, 열지를 않고요. 클럽이, 클럽 페이스가 공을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 기분으로 요렇게, 요렇게 살짝 close로 닫아서 가면 공이 낮게 가죠. 낮게 가서 공이 멀리 가죠. 네, 그래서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오른발에 놓고, 오른발에 놓고 핸드 퍼스트를 이렇게 해서 치거나, 이렇게, 이렇게 치거나, 아니면 공을 가운데 놓고 올라갈 때 클럽 페이스를 살짝 닫아서 클럽 페이스가 공을 계속 보고 있는 기분으로 닫아서 그대로 쳐버리면 같은 현상이 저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공이 낮게 가죠. 자, 그렇지만요, 여기는 함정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항상 함정은 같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 함정이 무엇이냐면, 내가 만약에 공을 오른발에 놓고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앞으로 핸드 퍼스트 하듯이 그렇게 치면 클럽이 땅으로 좀 찍혀요. 땅으로 좀 이렇게 찍혀가지고 걸려서 안 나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걸려서 잘 안 나갑니다. 자, 이렇게 잘 나갔을 때는 좋은데 비가 온 다음 날이나 아니면 땅이 좀 질퍽질퍽 하거나 그 다음에 러프가 너무 긴 곳에 가서 이렇게 오른발에 놓고 클럽을 앞으로 핸드 퍼스트라면 이 클럽이 땅에 걸려 가지고요 못 나가요. 이 못 나갑니다. 지금 이 귀신이 발목을 딱 잡은 거하고 똑같아요. 가지 말라고. 그래서 이렇게 걸릴 수가 있어요. 요것을 유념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오늘 좀 땅이 질퍽질퍽하다, 이렇게 오르막인데 땅이 좀 이 그라운드가 물렁물렁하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공을 가운데 놓고 클럽 페이스를 그대로 닫아서 이렇게 오픈하지 말고요, 닫아 가지고 페이스가 그대로 계속 공을 보고 있듯이 닫아서 쳐버리면, 이렇게 쳐버리면 아까처럼 클럽이 땅에 이렇게 박혀가지고 못 나가는, 귀신이 발목을 잡고 못 가게 하는 그런 현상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함정이 항상 있다는 거죠. 만약에 지금 뭐 이렇게 클럽이 이렇게 쳐도 이렇게 뭐 앞에가 걸리지 않고 잘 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 오른발에 놓고 살짝 엎어가지고 그대로 치면 되겠죠? 이렇게만 낮게 가지고 이렇게 굴러서 다 가겠죠. 그런데 여기 뭐 물을 뿌렸거나 어저께 비가 왔거나 러프에 풀이 길거나 해가지고 여기가 질퍽질퍽하고 조금 위험해요. 클럽이 땅에 박힐 것 같아. 그러면 공을 가운데 놓고 클럽 페이스를 닫아 가지고 닫아서 가서 그대로 치면은 클럽이 잘 빠지죠. 아까처럼. 아까보다는 클럽이 잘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경우, 안 빠지면 이렇게 짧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이 좀 줄어들 수 있어요. 가운데 놓고 클럽 페이스만 닫으면 클럽이 잘 갑니다. 이렇게 잘 가가지고 저렇게 잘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을 유념해야 돼요. 유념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치셔야 됩니다. 이렇게 uphill lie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샌드웨지를 가지고 이렇게 치다 보면 이렇게 쳐가지고 항상 보면 저렇게 짧은 경우, 저런 경우 많이 당하셨잖아요. 이것을 방지하는 예, 레슨인데 거기에는 두 가지가 있고 이 두 가지 속에는 항상 함정이 있다는 거.
그 함정을 가지고 내가 지금 상황을 보고 네, 선택해서 치셔야 된다는 거, 요것을 유념해야 된다는 거. 자, 요것이 오늘 레슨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심한 이렇게 심한 곳을 가면 샌드웨지를 쓰면 안 되죠. 그럴 때는 예, 피칭 웨지를 가지고 하셔야 돼요. 피칭 웨지를, 경사가 너무 심하다 그럼 피칭 웨지를 가지고 해도 공의 궤적은 오십육 도나 오십팔 도의 궤도 따라서 이렇게 높게 가는 거니까 살짝만 이렇게 오르막이다 그러면 샌드를 가지고 이렇게 하시고요. 이 오르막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일단은 클럽을 피칭을 가지셔야 돼요. 피칭 웨지를 잡고 치면은 이 경사가 높았기 때문에 공의 궤적은 오십육 도, 오십팔 도, 육십 도와 같은 높은 궤적을 그리면서 날아가기 때문에요. 샌드웨지를 쓰시면 안 돼요. 샌드웨지를 잡고 이렇게 높은 uphill에서 해버리면 잘못하면 공이 잘못하면 저 하늘로 갔다가 나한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여기 혹납니다. 머리에 혹나. 그래서 클럽을 일단 샌드웨지에서 피칭 웨지로 바꾸셔가지고 아까 했던 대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죠. 지금 땅이 딱딱해요. 클럽이 뭐 많이 박힐 것 같지도 않아. 그러면 오른발에 놓고 오른발에 놓고 뭐 이렇게 서가지고 살짝 박아주면 공이 그대로 가겠죠. 저렇게. 예, 지금 짧거나 길거나 뭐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땅이 지금 축축하고 잘못하면 너무 이렇게 꽉 찝혀가지고 클럽이 안 빠져나갈 것 같아요. 그러면 공을 가운데 놓고 들어 올려 치지만 백스윙 할 때 클럽을 이렇게 닫아가지고 죽여준 상태에서 살짝 들어 올리면 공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죠. 빠져나가지고 짧지 않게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백스윙 할 때 클럽 페이스를 닫아서 방지해 줌으로써 예, 클럽이 잘 빠져나가면서 공은 너무 높게 뜨지 않고 적당한 높이로 가서 클럽이 땅에 안 박히는, 이렇게 땅에 안 박혀서 갈 수 있는 이런 타법. 오, 들어갔어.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치면 요런 또 오르막 라이 쉽게 정복할 수 있습니다.